네?
엄마 아까 먹었잖아.
이따가 괴물 잡으러 가자. 아빠 아빠랑. 가보자! 뿌이. 아, 귀여워. <laughs> 지우도 웃어봐. <laughs> 잘한다, 지우 혼자.
모서리부터 할까, 모서리?
여보의 모습 이거 모자이크로 다 되게
소리가 어디?
모자이크를 뚫고 나오겠는데?
엄마가 마미 좀 도와줘.
오, 뭐야, 잘하잖아. 지우 이거 모서리 여기.
엄마가 이거야.
엄마가 해? 알았어, 엄마가 논다. 그 다음에 지우는 뭐 할 거야?
같이 해야 돼 이거.
같이 하자.
지우 잘 자. 지우야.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는 안녕히 좀 세워줘. 안녕.
안녕 주무세요.
사랑해요.
왜?
지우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너 진짜 귀찮아 보인다.
사랑해. 이쪽은 주차. 네. 아빠 우도 떠봐.
고마워.
찍어주자.
응. 지워질 거야? <laughs>
밑에.
지우 뭐 먹어요? 붕어빵?
신어. 친구들 가면 다 이거 신고 있다. 지우야? 친구들 가면 다 이거 신고 있어. 진짜야. 다 이거 신고 있어.
시우 친구들?
응.
네.
추우니까 친구들은.
그지 이거?
아니, 친구들은 이거 안 신는데.
저건 비 올 때 신는 거야, 지우야. 내일 어린이집 갈 때 신으면 되지.
시우 이거 좋아해.
응, 알아. 좋아하는 거. 아, 결국.
이거 뜻이니까.
아, 알았어. 앉아서 신어. 앉아서. 앉아서 신는 게 편해.
<laughs>
맛있겠다.
우와.
이것도 맛없어.
살짝만.
오, 좋아.
아예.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귀여워. 지우야, 엄마 보고, 엄마 봐봐. 엄마 봐야 예쁘지.
다 구경하게 냅둬.
귀여워. 이거 귀여워.
애기 거야?
아, 지우, 아. 크게 아.
우리가 내 조주, 내 조주. 아빠, 친구들 다 돼.
뭐가?
넘겨봐.
그 테이블.
한 장 넘겨봐. 맞네. 그치?
응?
여기 다 몰려있네. 저는 재밌어요.
지우 아빠 잘게. 안녕.
안 입으면 돼요.
<laughs> 사랑해요.
안 입으세요.
안녕. 사랑해요. 신발 벗어, 지우. 집에 도착했다.
도착했다.
신발 벗어. 가서 선물 뜯어보자.
어.
어린이집에서 뭐 받았는지. 아빠 보여줘.
우와. 하나 부어줄게, 다 이거.
응. 들어가자. 저 신발 벗어야지.
있다.
뭘까? 지우 열어봐.
짜잔.
뭘까요? 꺼내봐, 지우.
찌, 따, 치쿠,
우와.
이, 곤농, 이어, 치쿠드드,
공룡이네. 이거 뭐야?
치쿠드드.
우와, 가방이랑 공룡 두 개나 들어있었네, 지우야. 이건 뭐야?
이건, 나, 딴,
우와.
따단. 이거 타올 거야, 이거. 이거 찍어 타올 거야, 이거.
진짜? 먹어보자, 아빠랑. 하나씩 나눠 먹자.
이거, 아빠, 우투 색깔
아빠? 아빠는 이거 먹을래. 지우는?
찌는, 아빠는 이거 먹어. 아빠는 이거 먹어.
알았어. <laughs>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지우야?
그건 초코 맛이.
초코 맛이야? 지우가 만든 거야?
이게 맛있을 거야.
<laughs>
아나운서예요?
내 떡국. 이거 돈이야.
소은이야?
소은 아빠.
가 소은이 인사해주고 와.
소은이 안아줄까 한번?
소은이 안아주고 와.
안아 언니 여보세요. 언니 안아주세요. 언니 안아줘. 손. 응. 안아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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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지. 뽀뽀. 지금 해볼까?
오, 잘하는데 소은이. 지우 박수 쳐줘. 와!
억지로 안 먹이고 이렇게 먹여.
돈이 다 맛있어.
어, 맞아. 소은이도 맘마 다 먹으면 많이 줄 거야.
<laughs>
응?
알았지?
또 두 개 먹어?
소은이는 아가라서 하나 먹고 지우는 언니라서 두 개 먹을 수 있어. 어, 이것도 먹어?
아까는
옳지.
야, 탁도 해라.
애기라서 하나 먹고 있어?
아가는 한 명 하나만 줄 거야.
소은이 뱉는다.
킨 두 개 먹어줘.
어, 지우는 두 개. 근데 이거 맘마 다 먹어야 돼.
지우도 밥 먹어야지.
소은아.
먹어봐, 지우. 응, 지우 밥.
해피.
어, 자.
끝이 묻었어.
뱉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거 먹어, 지우야.
해피.
소은이 우유 다 먹었어?
우유 다 먹었어? 지우야. 소은이 혼자 놀고 있어.
지우도 짠.
고생했어요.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이크.
아이 잘해.
먹어?
이게 먹어보면 맛있는 게 많아 세상에, 소은아.
아, 너무 진상이야.
근데 식감이 진짜 예민해요.
그런가 그런 거 같아.
진짜 흑백 요리사.
아 진짜.
레알 레알.
어린이집에서도 그랬어. 백종원이라고.
아.
어린이집에서?
레알 흑백 요리사.
아, 진짜 웃겨.
야.
어떤 거야? 코코야?
야, 아. 또 먹을래?
안 먹어?
저 건방진 거.
지우야, 소은이 빨리 먹으라고 해.
너 먹어.
<laughs> 빨리 먹어.
귀여운 것들.
피 살 거야.
아까
소은이 치카치카 했어요?
네. 아빠 내 귀여워.
그래? 아빠 곰은
뚜뚜 네.
<laughs>
엄마 곰은
아이고, 아파.
나지네.
어디 가죠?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손 애기 곰은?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소은이 내 꿈꿔.
손 내 꿈 꿔 해봐. 내 꿈 꿔.
깡깡.
<laughs> 내 꿈꿔.
잘 자, 빠빠.
빠빠 잘 자요. <laughs>
가자. 재훈이 아빠 빠빠.
빠빠.
아빠도 빠빠. 아빠 내 꿈 꿔.
안녕.
뽀뽀.
내일 먹자.
엄마. 아빠 해야지.
<laughs>
자러 가자.
아이고, 못해요.
지우 잘 자. 지우야, 오늘 밤에 산타 할아버지가 왔다 가신대. 지우 선물 주러. 산타 할아버지가 지우 선물 주러 왔다 가신대. 지우한테 인사하고 가라고 할까? 그럼 그냥 가라고 할까?
가고.
그냥 가라고 해? 알겠어. 무서워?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
가고.
앉아요. 이제 책 읽자.
알겠어. 저 선물 주고 가시라고 할게. 지우 코 자 그냥. 알았지?
즐거운 크리스마스.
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지우가 엄마 아빠 말을 잘 들었나? 잘 들었나 아직? 이런 소원이 거구나. 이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서 선물 많이 줘야겠다. 아이고. 메리 크리스마스. 어, 추워. 지우야, 이거 봐봐.
우와. 지우 잘 잤어?
선물 뭘까? 지우 뜯어봐.
어떤 거부터 뜯을까? 가지고 와. 엄마가 도와줘.
네?
이거 먼저 뜯을까? 이거 먼저 뜯을 거야?
응?
이거 줄 잡아당겨.
따란, 따단, 따단.
짜잔. 우와, 멋지다. 티니핑 인형인가 봐.
응.
와.
우와!
언니 잘 자 또 해야지.
토니 안녕.
머리가.
그
우와.
이거?
애기 주는 거야?
우와.
귀여워.
이거 여기 두고 가자.
토니 이거 뜯어볼까?
손이 아직 과음했어?
뜯어볼까?
손이 취했어 지금.
이거 뭐 아직 한 거야?
아기 상어 애기 거래. 애기 크리스마스 선물이래.
소연이 고마워요 해야지.
가방! 가방.
우와.
가방. 가방.
우와.
아니, 그지?
응, 언니까지.
언니 거야, 언니 거. 언니 거. 소은이 티니핑 여기.
에?
맘마 아까 먹었잖아.
맘마 이제 먹어야지.
응?
지우 맘마 언제 먹었어?
아까 어제 먹었잖아.
너 꿈꾸더라 아까.
네.
꿈꿨더라 아까 먹을 거야 이러면서 꿨잖아. 멋지다 멋져.
방금 세 개 들어갔네.
찌개.
<laughs>
또 안녕한다. 안녕.
안녕.
선물 고마워요.
아, 너무.
지우 머리도 예쁘게. 엄마 따라가는데 또.
또 넣어줘?
솔, 찡찡거리지 말지. 가져가니?
이따가 괴물 잡으러 가자. 아빠랑.
멀뚱멀뚱.
괴물 잡으러 안 갈 거야?
가보라.
어!
이걸.
알겠어. 소리 너무 귀엽다. 우와. 아빠 예뻐?
왜?
오구구구. 일로 일로 일로.
문 열어줘라. 옳지, 이거.
우와.
엄청 빠른 자동차야.
지우 타봐.
잘 잡아. 여기 발 이렇게, 발 여기 이렇게 대고. 자, 간다.
우와, 우와, 오, 오.
아빠!
아,
우리 같이 가자.
위로 같이 갈까 우리?
근데?
하나, 둘, 셋, 슈! 간다, 슈!
슈! 우와, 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 가자.
하나.
에, 뭐야?
아니야.
너 언니다. 이모. 언니 안녕해야지.
안녕.
언니한테 가봐. 언니 안아주세요.
언니 반가워해.
<laughs>
너는 안 돼.
우와.
우와, 고마워요.
우와, 고마워해야지, 지우야.
고마워요.
<laughs>
뭐야?
소은아, 소은이도 언니 주자. 소은이도 언니 줘.
하윤 엄청 잘해. 하윤, 오, 오, 오.
뽀얀 거고. 걔네가 뽀얗잖아. 약간 또 손이 이제.
손이 뭐 하는 거야?
또 이쪽으로 와.
또 해봐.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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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지금도 한번 해볼까?
잘 먹네.
치즈 먹을래.
지우도 먹어.
거야? 지우도 먹어. 물고기 잡으러 가자. 올라가세요.
얼음은 얼음.
엄마
얼음 줘야지. 얼음이 없어? 그럼 그냥 먹을게. 고마워.
어, 소은이 잘한다.
오!
오, 오.
발라야겠다.
하나, 둘, 셋. 오, 아이고 잘 잤다.
아니, 어떨 거야.
누워, 누워.
아, 셋이 누워 있었어?
나한테 가보자. 여기서 가자.
야, 완전 뭐야, 쟤 진짜.
인기남, 인기남이 인기남. 오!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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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거기는 신었지요. 여기다 신어야지요.
할머니 코 판다.
이거지용.
봐봐, 봐봐.
이것 봐.
샤넬백이야? 샤넬백?
이거 찍어지용.
<laughs> 귀여워.
이거 봐.
지코바.
예. 나 저거, 나 통화방에 저도 있잖아.
아빠 오늘 지코바가 땡기네. 이거 줄게.
<laughs> 아이고, 잘 먹어. 지우야, 무슨 맛이야? 맛있어? 지우야, 맛있어요?
응? 아니, 나 귀엽.
맛이 없어? 맛이 없어? 아빠 주세요.
아니, 있어.
<laughs> 맛이 없어? 아빠 주세요.
있어.
<laughs>
눈 안 보이는데?
뿌이. 아, 귀여워. <laughs> 지우도 웃어봐. <laughs>
마음에 들어? 어, 이쁘다.
지우 어디 봐? 여기 봐야지. <laughs> 안녕.
지우 집에 놀러 갈게, 이모가. 하인이랑 같이 놀러 갈게. 알았지?